서학개미 세금 완화 정책 꼭 유의할 조건. 해외 주식 5천만 원을 팔아도 조건만 맞으면 양도소득세가 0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 두 번 클릭하시면 왜 이런 정책이 나왔는지, 그리고 누가 해당되고 누구는 해당되지 않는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원·달러 환율이 1480원에 가까워지자 정부가 해외 주식 투자자, 이른바 서학개미를 대상으로 세제 지원 방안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해외 주식에 투자 중인 개인 투자자가 국내 시장으로 복귀할 경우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를 한시적으로 비과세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핵심 구조는 이렇습니다. 증권사가 국내 시장 복귀계좌, RIA 계좌를 새로 만들고 개인 투자자는 23일까지 보유하고 있던 해외 주식을 매각해 원화로 환전한 뒤 이 계좌를 통해 국내 주식에 장기 투자하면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에 대해 1년간 한시적으로 세제 혜택을 부여합니다. 현재는 해외 주식 양도 차익이 250만 원을 넘으면 22%의 세금을 내야 하지만 이 조건을 충족하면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다만 23일 이후 새로 산 해외 주식은 향후 매도하더라도 이 혜택에서 제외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국내로 복귀하는 시점이 빠를수록 혜택은 더 커집니다. 내년 1분기까지 복귀하면 100% 비과세, 2분기에 복귀하면 80% 감면, 하반기에 복귀하면 50% 감면. 이 제도는 법 개정이 필요한 사안으로 구체적인 기준은 향후 국회 논의를 거쳐 확정될 예정입니다. 이 정책이 나온 이유는 분명합니다. 개인 투자자 자금이 미국 등 해외 주식으로 빠져나가면서 국내 증시와 외환시장에 부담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이 자금을 다시 국내로 돌리고 외화 공급을 늘려 환율 안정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한 번쯤 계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해외 주식에서 발생해 세금 부담이 큰 경우, 국내 주식 비중을 조정할 계획이 있었던 경우, 단기 수익보다 세금과 자산 배분이 더 중요한 투자자라면 이번 정책은 검토할 가치가 있습니다. 반대로 해외 주식을 장기 투자로 가져갈 계획이고 국내 증시에 대한 신뢰가 크지 않거나 자산 비중을 바꿀 이유가 없다면 무리해서 움직일 필요는 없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환율과 시장 안정을 위한 정책이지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계산이 먼저 필요한 정책입니다. 이 정책의 핵심은 혜택이 있느냐가 아니라 나에게 맞느냐입니다.
내일도 꼭 필요한 이야기, 구독 한 번이면 놓치지 않아요. 만두의 한입뉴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